골반의 경사는 흔히 중립, 전방경사, 후방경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각각이 그러니까 구분의 기준이 뭐고 이게 실제 자전거 탈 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네, 이번 시간에는 골반의 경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저번에 자세 편에서 뭐 그런 댓글도 있었고, 최근에 골반의 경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것도 한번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골반의 경사는 흔히 중립, 전방경사, 후방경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각각이 그러니까 구분의 기준이 뭐고 이게 실제 자전거 탈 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봐야겠죠. 일단 이 골반의 경사는 저희 물리치료나 이런 쪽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자전거 쪽에서는 사실 골반 경사가 엉덩관절의 각도를 결정해요. 그러니까 엉덩관절의 각도가 작아질수록 골반의 경사는 앞쪽으로 숙여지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 자전거 탈 때는 거의 99% 이상이 전방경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반 자체는. 근데 이제 그것만 봐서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골반의 경사가 다른 부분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자전거 이전에 골반 경사의 구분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흔히 이제 옆에서 볼 때 보통 이 골반의 위쪽, 이 엉덩뼈 위쪽 여기 튀어나온 데 있죠? 여기랑 아래쪽 그 두덩뼈 있습니다. 튀어나온 데. 거기가 위에서부터 내렸을 때 이제 수직으로 일직선상에 있을 때를 중립으로 봅니다. 그러면 그때 이 허리뼈는 어떻게 되냐면 살짝 휘어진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허리뼈의 부담이 가장 적은 상태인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전방경사는 엉덩뼈 위쪽이 두덩뼈보다 앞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골반이 전방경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힙업이 되죠. 그런데 허리뼈에는 이게 너무 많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안쪽으로. 그래서 큰 힘을 못 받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짧아져요. 이게 잠깐 짧아졌다 길어졌다가 아니라 항상 내가 이 자세가 되다 보니까 그냥 앞쪽에 있는 근육의 신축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뒤쪽에 있는 근육은 좀 길어집니다. 후방경사는 이 엉덩뼈가 두덩뼈에 비해서 뒤쪽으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흔히 옆에서 봤을 때 이 허리뼈가 일직선이 돼요. 그러면 얘가 큰 힘을 못 받으니까 허리뼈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뒤쪽의 근육들이 짧아져요. 햄스트링이나 요런 근육들이 짧아지니까 자전거 탈 때 이건 좋진 않죠. 그러니까 이게 일단 골반경사의 구분 기준이고요. 그럼 자전거 탈 때는 대개 구조 자체가 따릉이나 생활차가 아닌 다음에는 앞쪽으로 숙여지게 되어 있거든요. 꽤 많이. 그래서 MTB든 사이클이든 이 엉덩관절의 각도는 작아지고 당연히 골반 뼈 자체는 무조건 전방경사예요. 그런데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기냐면 이 허리뼈가 달라지는 거예요. 골반은 전방경사인데 이 허리뼈는 후방경사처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페달링에서는 두 가지를 봐야 되죠. 이 관절의 각도는 작을수록, 자전거 탈 때 작을수록 페달링은 강해지고 공기저항이 작아집니다. 그런데 이 허리 쪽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죠. 이 각도를 이렇게 너무 둥그렇게 하면 이 관절의 각도는 커지고 그 다음에 이 허리뼈 쪽에 스트레스가 크죠. 그러니까 손은 편해집니다. 근데 손만 편해지고 허리 쪽 불편해지고 페달링 약해지고 공기저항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된 자세는 좋은 자세가 아닙니다. 얘도 물론 허리뼈와 골반의 관점에서 보면 얘는 후방경사예요. 골반 자체는 전방경사지만. 그럼 얘를 이렇게 쭉 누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러면 골반은 아주 많이 전방경사돼서 큰 힘을 내는 각도는 되죠, 엉덩관절이. 그런데 허리 쪽에도 좀 무리가 가고 회음부에도 압박이 커지고 핸들바에도 상체 무게가 많이 실리니까 손과 팔이 금방 불편해져요. 그래서 이것 또한 좋은 자세가 아닌 거죠. 그래서 그 자세에서 말씀드릴 때 이 중간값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 골반의 각도는 작아져서 페달링은 강해지고 공기저항은 좀 작아지지만 허리뼈는 후방경사가 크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쪽에 스트레스도 적은 거죠. 특히나 이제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얘가 이렇게 둥그레지면 더 안 좋겠죠. 그래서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의도적으로라도 얘를 조금 이렇게 오히려 전방경사에 가깝게 해주는 게 좀 더 안전하죠. 그러면서도 편해야 되니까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핸들바가 좀 높거나 어떤 경우는 안장을 좀 뒤로 보내거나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피팅 값이 좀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골반의 경사에 대해서는 단순히 골반 경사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허리뼈하고의 관계라든가 좀 더 나아가면 그 근육 상태로 함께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더 복잡해지죠.
그래서 평상시에 내가 후방경사였다. 그리고 자전거 타면 전방경사가 되죠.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중립 상태의 골반 경사인 사람에 비해서는 뒤쪽 근육이 불편해질 확률이 높죠. 허리뼈는 더더욱 힘들어질 거고, 그러면 뒤쪽 근육이 햄스트링, 엉덩이 근육, 척추세움근이거든요. 그런 쪽에 스트레스가 더 받아요. 평소 후방경사였던 분들은. 그러면 그분들한테 나타나는 그 불편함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걸 피팅으로 잡으려고 하면 잘 안 잡힙니다. 물론 피팅으로도 잡을 수 있는 게 있지만 내 자세도 봐야 되고 유연성도 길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자세를 만드는 거는 피팅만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내 몸의 상태를 우선 잘 확인해서 거기에 맞게 또 피팅을 하긴 해야 되죠. 이 경사, 전방경사, 후방경사를 무엇으로 판단할 것이냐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찾아본 방법은 그냥 이게 제일 간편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냥 거실 바닥에 누워서 요 손을 편 다음에 방바닥하고 허리 사이에 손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게 조금 살짝 걸리면서 들어간다 그러면 이게 중립 상태로 봅니다, 보통. 근데 전방경사는 얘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많이 남겠죠. 그러면 이게 쑥쑥 들락날락 해요. 후방경사는 안 들어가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진단하신 다음에 각자에 맞는 처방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찾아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중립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고요. 아마 자전거 탈 때는 전방경사이신 분들은 오히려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방경사인 분들은 뒤쪽 근육이 짧다 보니까 엉덩관절을 작게 만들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런 훈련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골반의 상태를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좀 몸을 좀 만들어야 됩니다.